It's all because of you. You, you, it's all because of you.
어디 패션쇼 가시나 봐요.
아, 패션쇼 갔으면 좋겠지만 그건 아니고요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많은 아이들을 여기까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다 데리고 왔습니다. 네.
옷들이 디자인이랑 색상이 화려해 보이는데요.
어, 좀 평소에 컬러풀하거나 화려하게 좀 입는 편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보면 이제 여행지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화려하게 좀 입고, 네. 또 여행지에 중요한 게 짐이 많으면 안 되니까 이런 양, 어, 이 아이가 양면이에요 또. 그래서 이렇게 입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. 얘가 브랜드가 있어서 네, 이렇게. 그래서 한 벌로 두 벌의 옷을 디자, 부, 디자인해서 <laughs> 입는 듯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. 그리고 음, 많은 분들이 이 옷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우리나라 아이돌 여자 가수랑 헐리우드 배우들도 입고 나와서 화제가 됐었는데, 제가 또 운동복을 하루에 이제 여러 번 운동하고 또 입고 빨고 하다 보니까 여러 벌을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올인원으로 되어 있는 걸 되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점프수트. 그래서 운동할 때도 입고 뭐 일상에서도 트렌디하게 아주 패셔너블하게 또 매칭해서 핫한 아이템으로 되게 좋아하는, 네, 굉장히 구하기도 어려웠던 아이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저희 지인들이 <laughs> 해녀복 아니냐면서 아직도 많이 놀리는데 저는 꿋꿋이 아주 네, 사랑을 주고 있는 아이인데요. 디제잉 할 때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입었어요. 이 안에 뭐 그날에 맞는 뭐 컬러 아이템의 스포츠 브라 매칭하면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고 또 뭔가 중요한 행사 때 아주 트렌디하게 좋아하는 아이예요. 제가 너무 제 아이들 자랑만 했죠? 제가 운동 팁도, 운동복에 관한 팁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좀 골반이 약하시고 허리 라인이 밋밋하신 분들은 와이드한 팬츠로 좀 볼륨감을 주실 수도 있고요. 이 아이도 네. 그리고 좀 뱃살 여자분들 많이 고민되시잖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허리 선이 하이 웨이스트로 좀 더 허리 윗부분까지 올라올 수 있는 레깅스를 포인트로 주시면 얘네들이 굉장히 탄력적이기 때문에 허리를 오히려 더 가늘게 탄탄하게 잡아줘서 라인도 네, 챙기실 수가 있고, 또 옆구리 살이 좀 고민되신다 하실 때는 이렇게 스포츠 브라를 좀 더 통이 넓은 걸 입으셔서 아, 이렇게 입으셔도 가능하시겠다. 와이, 하이 웨이스트 레깅스에 네, 이렇게 브라를 좀 옆구리 살을 완전 정리할 수 있는 이렇게 매칭을 하시면 아주 몸매 라인도 예쁘게 정리하시면서 네, 핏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헬시타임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시간 또 만나요. 안녕.